삶의 작은 일에도 그 마음을 알기 원하네. 그 길, 그 좁은 길로 가기 원해. 나의 작음을 알고 그분의 크심을 알며 소망 그 깊은 길로 가기 원하네.
샬롬. 금요일 저녁 삼 분 기도의 시간입니다. 오늘도 세 가지 공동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임재훈 담임 목사님에게 설교, 교육, 기획사역과 기도, 물질, 사역, 전도의 동역자를 세우는데 정말 건강과 능력을 주옵소서. 예배일기 책으로 우리의 모든 삶을 흠이 없게 하여 주일 공적 예배와 평일 개인적 삶의 예배에 산 제물로 드림으로 예배 승리, 신앙 승리, 사역 승리, 인생의 승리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속히 종식되고 세계 열방, 나라와 민족, 교회와 가정이 회복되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의정자들에게 지혜와 명철을 주셔서 정의와 공의가 살아있는 나라, 온 국민이 하나 되어 안정되고 행복한 나라가 되어서 선교대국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그러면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어서 개인 기도 제목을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사교구의 장수영 성도님의 기도 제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녀 성우가 중학교 생활 중에 선생님과 친구를 만나는데 만남의 축복과 두 자녀 건강을 지켜주시고 남편 직장에 축복을 주시며 날마다 감사드리는 가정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옵소서.
이어서 성도 기업의 기도 제목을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사교구 문은수 성도님의 기도 제목을 나누겠습니다. 성도님이 운영하시는 타이즈푼을 통하여 주신 물질, 주님 전을 위하여 온전히 쓰여지고 매장을 하나 더 준비하고 있는데 그 매장도 주님께서 운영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는 기도 제목입니다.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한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지혜를 신뢰하는 무한한 무지이다. 기도는 결코 고갈됨이 없는 자원을 갖고 계신 하나님을 향한 필요의 부르짖음이다. 기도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말씀을 어린아이처럼 신뢰하고 의지하는 무력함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필요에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오늘 저녁에도 평안한 시간 되시고 다음 주 월요일에 만나겠습니다. 평안한 밤 되시길 소망합니다.